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에서 송출하시는 쩐퉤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디스코드로 이야기를 하시기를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서 최대한 설정을 해봤는데 에이펙스 레전드를 방송을 할 때 송출렉이 해결이 안 된다고 하십니다. 다시 보기를 통해서 상황을 확인해보죠. 낙하를 할 때 렉이 좀 있네요.
Firing. Bye, ladies. Oscar Mike.
전체적으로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사양을 한번 확인해보죠. 아이 세븐 구칠공공 케이에 알티엑스 이공칠공을 사용하시네요. 램도 삼십이 기가로 충분하네요. 설치된 프로그램 중에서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를 삭제를 부탁드리고 윈도우 설정인 기본 바를 끔으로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옵션 중에 수직동기화 끄기로 되어 있는 것을 적응형으로 변경 후 목표 에프피에스를 백으로 합니다. 이제 한번 확인해보죠.
Follow the leader. That's me. Or don't, whatever, as long as we win.
원활하게 낙하를 하네요. 파밍도 교전 시에도 큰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일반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사양이 좋다면 수직 동기화는 끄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원컴 방송을 할 때는 프레임 제한을 두거나 수직 동기화와 같은 옵션을 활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굳이 꼭 에이펙스 레전드와 같은 게임이 아니더라도 지금 사례처럼 사양이 충분한데도 방송 화면에 문제가 있다면 수직 동기화를 활용해보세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